안녕하세요, 게임유튜버TV입니다. 오늘은 리메이크된 거북이 괴수를 리뷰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자, 이 거북이 괴수 이름은 모르겠지만, 자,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고고싱! 자, 첫 번째 스킨입니다. 피스톤 크런치라고 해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스톤. 오, 네. 제가 보기에는 좀 물는 것 같죠? 물는 거. 거북이처럼 진짜 변하구나. 뒷모습. 근데 목에 무슨 상처 같은 게 있네요. 자, 두 번째 스킨은 로키 스와이프입니다. 자, 이건 그냥 펀치죠, 펀치. 펀치. 일어나네요. 근데 이 상처는 대체 뭘까요? 못 싸우다 또 상처가 났겠죠? 오, 아, 이건 영어에서 잘 모르겠는데, 한번 제가 알기로 키클로게네시스? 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토네이도 같은데요. 오, 토네이도. 대박. 제가 이거 요즘 카이저 유니버스를 안 해서 업데이트 된 거 오늘 알았어요. 자, 이거. 아, 이건 그거죠. 그거 예전에 회복 스킬 3번이었던 에코 어 멀 라인 임프 시온이라는 것 같은데, 자, 얼로어 한번 들어볼게요. 네? <laughs> 원래 이렇게 울나요? <laughs> 자, 여튼 티로어는 <laughs> 자, 후이로어가 아직 안 돼 있. 자, 그럼 우선 뛰는 걷는 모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와, 물갈퀴가 있네요. 오, 꼬리 살랑살랑. 그리고 뛰는 거. 오, 그렇게 바뀐 게 없네요. 뛰는 것도.
로어가 써집니다. 뛰면서. T는 건물을 부시면서 하는 것 같아서, 자, 건물 부시기 영상 갑니다. 자, 이렇게 수영하는 모습인데 가만히 있을 때 이렇게 있네요. 자, 움직일 땐 어떻게 움직일지. 오, 움직이는 걸 보면 오, 이렇게 움직입니다. 대충 이렇게, <laughs> 아, 대충 이렇게 움직이고요. 자, 여기서 우선 가까운 데가 여기니까 여기서 한번 그걸 해볼, 어? 됐다. 오, 저 T 스킬이 풀려, 아, 진짜 이거. 올라가죠. 올라가죠, 여러분. 아, 야차, 올라왔다. 자, T 로어인가 스킬인가 모르겠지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V 한번 써보겠습니다. 칠한다. 뭐야 이거? 우와. 오, 이거 뭐예요? 와, 울음소리 됐다고. 혹시 스킬? 이것도 아니고. 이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뭐가 달라진 거지? 그냥 멋있기만 하네. 예. 역시. 역시. 자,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캠퍼.